안녕하십니까, 에어컨의 모든것 박해송입니다. 오늘은 차단기 그 장착하고 교체하는 사진 동영상 한번 보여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교체하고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 여유가 없어서 그냥 뺐다가 다시 끼는 그렇게 한번 영상 한번 올려보려 합니다. 일단 작업하기 전에 메인 무조건 하나 내려주시고요. 교체하시려는 차단기 하나 선택하셔서 만약에 나는 얘를 교체해야 된다 하시면 얘를 빼시고 일단 아래 거부터 아래 거부터 천천히 빼주신 다음에 빼주시고 위에 하고 가, 가, 가운데 부분 빼주시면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하고 교체하시려는 차단기 그대로 가져오셔서 끼시고 가져오셔서 그대로 끼신 다음에 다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하고 물려져 있던 그대로 다시 연결. 이렇게 하면 차단기 교체하고 장착하는 그게 완료가 됩니다. 상업용은 이제 삼상은 좀 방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혹시나 제가 삼상 차단기를 달거나 교체할 일이 생기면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메인, 메인은 꼭 내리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이제 이게 지금 보시면 위에서 내려오는 일 차 측, 그리고 A에서 이 차 측으로 주고, 그 다음에 삼 차 측으로 이제 다 나눠지죠. 그리고 사 차 측으로 뭐 전등이나 에어컨이나 그렇게 다 주게 되는데, 저희가 손댈 수 있는 범위는 딱 이 메인에서 절반 아래만 저희가 손댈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저희가 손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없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저희 관할도 아니고 뭐 저희 그 누구도 손댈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댈 수 있는 사람은 전기업체, 전기 사장님들만 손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는 절대 손대지 마시고 이 아랫부분만 저희가 손을 대면 됩니다. 그렇다 해서 뭐 여기 싹 건들면 당연히 안 되고 저희가 사용할 수 있, 사용해야 되는 부분만 이제 교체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메인 실상 내리게 되면 여기는 다 죽은 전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고 만약에 이제 차단기를 바꾸지 않고 그냥 전선, 다른 전선만 바꾸고 싶다. 나는 지금 얘가 전열인데 뭐 A를 에어컨 전기로 바꾸고 싶다 하면 에어컨 전기가 새로 오죠. 그럼 A만 내리고 이렇게 바꿔도 무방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단기만 잘 내리고 이제 바꾸기만 하면 되는데, 하고 또 이제 하나 하셔야 될 게, 이렇게 아파트 같은 현장은 그 저희 사십 암페어 차단기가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별도로 뭐 옆에 달아야 되거나 실외기실에 달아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 아파트는 다섯 대 들어가게 되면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 세대 제외하고 담배관 기준 오마력으로 많이 설치가 되죠. 그 이유가 이제 차단기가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전기 작업이 육 스퀘어가 돼야 되는데 그 작업이 힘들기 때문에 이제 오마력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축 옛날 아파트 제외하고 뭐 이제 투인원 뭐 전기 깔리는 곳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시면 거의 대부분 이제 이 점 오 스퀘어에 이십 암페어로 돼 있거든요. 그러면 시스템에어컨 공사하실 때 전기 공사가 꼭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나는 우리 집이 좀 많이 여쭤보시는 이제 게 있는데, 우리 집에 사 스퀘어 뭐 전기 작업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차단기가 삼십 암페어로 돼 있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사 스퀘어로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저도 이제 에어컨 하면서 이제 전기 사장님한테 물어봐서 이제 알아낸 건데, 이 점 오 스퀘어는 이십 암페어로 가는 거고, 삼십 암페어를 사용하려면 사 스퀘어로 이제 자, 바, 장, 그 사 스퀘어로 자, 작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이 만약에 삼십 암페어로 돼 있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사 스퀘어로 빠졌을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광주 아파트에도 이십 암, 이제 사십, 사 스퀘어인데 이십 암페어로 장착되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차단기만 교체해주면 되는데, 고객님이 보셨을 때는 이십 암페어니까 이 점 오 스퀘어로 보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씨브이선이나 아이브이선 보시면 지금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사 스퀘어, 이 점 오 스퀘어한테 사 스퀘어가 더 굵죠. 이제 이걸로 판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봐도 난 모르겠다 하시면 여기 보시면 자세히 말 선 이런 데 보시면 사 에스큐, 이 점 오 에스큐라고 적혀 있으시니까 그거 보시고 뭐 전기 공사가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이거를 좀 여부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확정을 지으, 시스템에어컨 공사를 확장을 지으셨다 하시면 뭐 에어컨 업체에 문의하셔서 미리 오셔서 사전 방문을 통해 확인도 가능하시니까 미리 확인하시려면 이렇게 확인도 가능하다 라는 거를 제가 한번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여름이 이제 다가오기 전에 이제 에어컨 확인을 해야겠죠. 이제 거의 대부분 여름 돼서 확인하면 늦고, 여름 되기 전에 고객님들이 확인하셔야 할 방법은 차단기가 내려가 있다면 올려주시고, 꼭 그 실외기실 갤러리 창문 열어주신 다음에 에어컨 가동하셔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가동하셨을 때 손을 갖다 루버 쪽에 갖다 댔을 때 뭐 냉기가 아예 안 나온다 하시면 서비스, 서비스나 점검 한번 맡아보시는 게 좋고, 이제 이십, 삼십 분에 손 갖다 대는데 냉기가 잘 나온다, 뭐 엄청 센 바람은 나오진 않습니다. 온도차가 있기 때문에 에어컨에도 온도 센서가 달려 있어서 막 엄청 세게는 나오진 않는데 손을 갖다 댔을 때 냉기가 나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제 이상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차피 뭐 삼 년이나 사 년 그 이상 사용하셨던 분들은 확인 안 하셔도 됩니다. 냉매는 절대 빠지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이 뭐 처음에 일, 이 년은 이제 설치 쪽에서 빠졌다 치고 삼, 사 년 이후에는 제품이 고장났을 때 빠졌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오래되어서. 근데 이제 삼, 사 년 뭐 이후에 설치 쪽으로 아예 이상이 없다 하시면 굳이 확인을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뭐 설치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라면 미리 이렇게 확인하셔서, 어차피 무상 서비스 기간이니까 빨리 확인하셔서 조치 받으시는 게 좋으니까, 어, 확인하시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요점으로 돌아와서, 어, 아, 그리고 이거 이제, 이제 이번 여름, 겨울은 다 지나갔는데, 이제 여름 지나서 겨울이 되셨을 때, 어, 시스템에어컨 전기나 뭐 투인원 전기는 안 쓰신다 하면 차단기를 내려놓고 있으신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단기를 내리는 이유는 이제 뭐 몇 군데서 이제 문의가 왔었는데, 에어컨 대기 전력으로 뭐 전기세가 오륙십만 원 나온 적이 있다고 그러시거나 하고, 저도 뭐 서비스 현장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뭐 입주를 안 한, 안 한 원룸인데도 이제 뭐 저기서 뭐 대기 전력으로 한 칠, 팔만 원이 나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막 여기저기 알아본 결과 대기 전력으로 칠, 팔만 원 정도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육십, 칠십 나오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그 금액을 다 고객님이 전부 부담을 해야 된다는 게 단점이 있어서, 혹시나 이제 안 쓰신다고 하실 때에는 차단기를 내려놓고 있으시다가 이제 사용하실 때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고 저, 저도 이제 뭐 자세히는 모르는 내지, 모르는 내용이지만 대기 전력이란 거는 이제 저희가 에어컨을 틀지 않아도 실외기가 계속 작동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들어가는 전기라고 지금 제가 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 겨울에도 사용을 안 해도 실외기로 전기가 계속 가고 애가 작동할 수 있게 계속 도움을 주, 주는 게 전기여서 그걸 방지하고자 내려놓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에어컨 사용할 때나 그럴 때 차단기가 자꾸 떨어진다 그랬을 때는 차단기 이제 암페어 그게 좀 부족하다고 보셔도 무방하십니다. 저희 에어컨 이제 거의 에어컨 저희 에어컨 기사분들 제외하고 어 고객님들이나 뭐 다른 분들은 잘 모르실, 모르실 내용이 있는데, 저희 에어컨은 스펙에 따라 차단기가 장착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장착이 되지 않았을 때는 차단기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거의 이제 뭐 전체 뭐 에어컨 기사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또 뭐 간혹가다 그냥 장착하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기사분들도 많이 있고, 깜, 뭐 교체해줘야 되는데 깜빡하고 그냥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차단기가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차단기 규정에 맞춰서 설치를 해야 돼서, 간단하게 흔히 저희가 뭐 이십오 평 포이 냉난방기를 설치했다 그러면 그애가 사습기가 삼십 암페어거든요. 근데 이십 암페어로 설치가 돼 있다 그러면 차단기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 만약 차단기가 계속 떨어진다 하면 그 스펙에 맞춰서 차단기를 방금처럼 교체해 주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되고, 하고 이제 차단기 암페어 문제가 아닌 차단기가 문제가 있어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확인하는 방법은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걸 눌러서 이렇게 떨어진다 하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예, 저희가 계속 많이 부딪히는 부분은 에어컨이 문제다, 전기 문제다 이렇게 판별을 하거든요. 거의 대부분 에어컨 시공을 했는데 저, 저희는 에어컨이 작동 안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전기 쪽 문제라고 막 넘기고, 전기 사장님들은 에어컨 문제라고 막 이렇게 좀 다투는 경향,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먼저 제가 가서 확인을 하고 에어컨 문제인지 전기 문제인지 판별을 하고 나서 이제 전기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야 불화도 안 생기고 싸울 일도 없기 때문에. 일단 확인하는 방법은 일 차, 이 차, 삼 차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저희가 가장 먼저 확인하는 방법은 차단기, 차단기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아래 물려있는 전선 두 개를 빼고 차단기를 올렸을 때 차단기가 멀쩡하다 그러면 차단기는 이상 없음. 그리고 나서 이 전선을 그대로 물린 다음에 실외기 쪽 가서 실외전기 빼고 차단기를 올려봅니다. 그래도 실외 이제 애들이 문제가 없으면 안 떨어지고 문제가 없다 하면 에어컨 문제가 확실합니다. 에어컨에 물리고 올렸는데 팍 떨어진다 그러면 에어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판별을 하거든요. 만약에 지금 전선을 실외기 쪽 뺐는데 차단기 올렸는데 차단기가 떨어진다 하면 전선 문제, 이렇게 에어, 에어컨 문제인지 전선 문제인지 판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하시고 하는 방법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단기 증설. 증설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저희 이제 역할은 아닌데 증설을 하는 경우가 생기긴 하죠. 이제 간단하게 여기서 뭐 이제 육마력으로 들어가서 육스퀘어 사십 암페어를 장착을 해야 된다 했을 때는 일단 이쪽에서 따기는 힘들고 여기서 메인에서 따야 됩니다. 메인에서 딸 때는 저희가 에어컨 작업, 이제 전기 작업할 때는 무조건 메인을 내려놓고 작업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메인을 내리고 나서 여기를 빼고 연결하려는 부위에, 그러니까 간단하게 여기, 여기를 빼고 연결하려는 부위에 연결을 하고 밑에 그대로 연결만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메인 올려주고 차단기 올리게 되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어, 뭐 한 번은 좀 어렵겠지만 뭐 두세 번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큰 어려운 작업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종, 이제 종합해서 말씀드려보자 보면 무조건 저희가 작업할 때는 메인을 내려라. 얘가 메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내리고 작업을 하면 이쪽은 다 죽은 전기가 되기 때문에 다칠 위험이 없다. 혹시나 밑에 선만 교체하기 위해서는 얘만 내려도 되지만 혹시 모르면 얘도 같이 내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만일의 사고를 위해서 방지하는 거니까. 또 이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부사수랑 사수랑 같이 일을 하는데 사수가 실외기 쪽 전기 작업을 하는데 모르고 부사수가 전기를 차단기를 올려버려서 사수분께서 안 좋은 일을 이제 당하는 경우도 이렇게 가끔 생기긴 하거든요. 그래서 꼭 메인 내린 상태에서 사수분에게 미리 꼭 여쭤보시고 차단기 올려주시거나, 혹시나 이제 뭐 차단기 교체가 아닌 이제 간혹가다 이제 제가 상가에 많이 설치하지 않습니까? 상가 메인 가끔가다 메인을 내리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냉동고가 있거나 뭐 케이스 뭐 그런 좀 내리면 안 되는 경우에는 고객님한테 미리 여쭤보고 차단기를 내려야 됩니다. 고객님 차단기 메인 차단기 내려도 될까요? 안 된다 하면 이제 어차피 차단기는 교체를 안 하니까 제가 서브만 교체 작업을 하거든요. 예, 서브만 작업을 하거든요. 내려놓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는데, 혹시 모르고 이제 올려 작업하고 있는데 올려버리는 순간 이제 큰일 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꼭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차단기 교체 한번 용, 이제 종점에서 말씀드리면 메인만 내리고 작업을 하면 문제가 없다. 그리고 메인 연결되어 있는 위 윗부분 여기는 죽어도 건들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드는 순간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제 안 건드시는 게 좋고, 메인만 내리고 작업하고, 당연히 이제 여기 작업할 때도 내려놓고 작업하시는 게 좋죠. 혹시나 이제 올린지 모르고 올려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A도 D도 내려놓은 장-, 상태에서 메인 내리고 작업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번거롭더라도 순차적으로 해야 추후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작업을 하신다 했을 때는 일단 교체하실 차단기 확인하시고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메인 확 내려주시고 교체하시고, 다시 이제 전체적으로 다 연결됐는지 확실하게 한 번 더 확인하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좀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제 지금 여기는 저희 집이거든요. 제가 뭐 다른 상가에 가서 뭐 찍을 수 있는 경향이 없기 때문에 일단 혹시 제가 이제 단상은 뭐 상가나 주택, 아파트나 제가 볼 때는 똑같다고 보여집니다. 아파트나 주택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상가는 가끔가다 단상 하나 메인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찢어지기도 하죠. 그런 것도 있고, 삼상도 메인 하나 있고 양쪽으로 찢어지기 때문에 제가 한번 상가 삼상 혹시 전기 만질 일이 있다 하면 그거 자세히 한번 교체하면서 찍는, 이제 교체하고 전기 연결하는 영상 한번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절 지났는데 이제 다들 이제 명절 쉬고 오셔서 많이 힘드실 테지만 이제 다음 명절 또 더 좋은 날 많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이제 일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항상 건강하시고 몸 잘 그 하셔가지고 항상 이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